팬케이크 만들기 쪽쪽쪽쪽 쪽쪽쪽쪽. 안녕하세요. 전 이, 제가 이거를 좋아해서 이 좋아한 캐릭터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루미. 안녕하세요. 전 루미라고 해요. 갑작스러운데 죄송하지만 여러분께 부탁드리, 여러분께 있는, 부탁드릴 게 있는데요. 들어주시겠나요? Yes. No를 하면 어떻게 될까? 안 되는데? Yes하라고 강제적으로 시켰군. 헛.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들어줄 부탁을 얘기해 드릴게요. 그게 어제 저녁에 부모님께서 모임에 가셔서 오늘 낮에 들어온다고 하셔서 아침밥을 저랑 로미 그리고 라미, 로미 반대말 라미 해결해야 하는 상황이에요. 이걸 어떻게 해야 할지. 점점점점. 아, 맞다! 팬케이크라면 아침밥을 해결할 수 있어, 있을 거예요. 팬케이크를 만드는 걸 도와주시겠어요? No. 네? 거절하시는 거예요? 다시. 오케이. 어차피 팬케이크 만들어야 되니까. 도와주신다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저랑 라미 조리 도구를 준비하는 동안 로미, 로미와 같이 재료 좀 사와주세요. 로미, 로미! 무슨 일이야, 언니? 로미 오늘 아침부터 팬케이크를 만들어 먹으려고 하는데 팬케이크를 만들 때 사용하는 재료 좀 사와주지 않겠니? 와, 팬케이크, 팬케이크! 좋아! 재료 심부름이라면 맡겨줘. 맡겨만 줘. 로미, 또 참! 맛있는 팬케이크 먹고 싶은 모양이구나. 허허. 그럼 마트에 가서 재료 좀 사와줘. 알았어, 나한테 맡겨. 자, 그럼 팬케이크 재료를 사, 사러 가볼까? 까요? 가자, 출발! 같이 출발! 하도록 해요. 시작! 마우스로 벽을 피해 독특짐으로 어. 마트에 도착했으니 사야 할 재료들을 가르쳐 드릴게요. 사야 할 재료는, 사야 할 재료는 핫, 핫케이크, 가루, 우유, 버터, 그리고 케이크 시럽 사야 해요. 아, 팬케이크를 만들 때 쓸 계란은 집에 있으니 이 네 가지만 사오면 돼요. 그럼 필요한 재료를 사도록 할까요? 핫케이크 가루, 다른 걸 집, 버터, 버터, 핫케이크, 팬케이크. 재료를 모두 찾으셨군요. 그럼 계산하러 가볼까요? 점점점점점점점. 계산 끝! 자, 이제 집으로 가볼까요? 그럼 출발! 고고싱! 마우스로 벽을 피해 도착 지점까지 고고고. 엄마, 비켰네. 다시 한번 고고고. 엄마나! 냉! 다시 한번 고고고. 아, 네. 아, 죄송합니다. 어, 잠시만, 손 좀 풀어볼게요. 언니, 라미, 다 왔어, 다녀왔어.
로미, 누나 왔어? 라미, 팬케이크를 만들 때 쓸 재료를 사왔는데 루미 언니는 지금 어디 있어? 루미 누나 지금 부엌에 있어. 그래, 알았어. 그럼 조금만 기다려줘. 로미, 재료 사오느라 수고 많았어. 언니가 맛있는 팬케이크를 만들어줄 테니 기다려줘. 응, 맛있는 팬케이크를 빨리 먹고 싶어. 싶다. 자, 이제 맛있는 팬케이크를 만들어 볼까요? 그럼 고고고! 아유. 자, 요리 모드로 세팅 완료했, 완료되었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팬케이크를 만들어 볼까요? 계란을 클릭해주세요. 클릭. 좋아요. 이제 우유도 클릭해주세요. 어, 손 아파. 자, 이제 거품기로 충분한 거품을 내줘야 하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제 팬케이크 가루를 클릭해주세요. 좋아요. 그럼 이제 반죽을 제가 섞어, 섞어.